에스마도입니다. 자, 이번에 할로웨이전으로 완벽하게 은퇴 선언을 했습니다. 근데 볼카하고 싸울 때도 은퇴 의사를 밝혔었죠. 그리고 난 다음에 할로웨이가 콜하면서 다시 한 번 더 시합을 하고 자기가 이제 완벽하게 지금 제가 은퇴를 했어요. 그리고 제가 지적했던 거 보폭이 너무 크다 해갖고 그것도 고쳐졌고요. 그런데 제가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이 Korean Zombie 모드는 그냥 무방비 상태로 3보 이상 걸어가요. 상대가 주먹 날라오면 맞받아 치겠다는데, 그리고 맞받아 치는 펀치를 기세를 날리면 그 거꾸로 이게 카운트 당할 위험이 있는 기술이 바로 좀비 모드 기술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3보 이상 나가지 마라. 상대방 밸런스가 안 깨진다며. 그래갖고 제가 조심해라 분명히 얘기를 했는데 3라운드에 그대로 그 위험한 기술을 써갖고요. 카운트, 그대가 말한 카운트 그대로 당했죠. 왜냐하면 맥스 할로웨이가 펀치가 약한 선수도 아니고요. 제가 얘기했잖아요. 그 볼카전에서 배우는 게 있다고요. 그래서 무조건 진화를 하게 돼 있기 때문에 세 번이나 졌는데 진화 안 하면 병신이죠. 그거는요. 그러니까 무술 재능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분명히 밖에서 나와요. 그래서 이게 옛날에 좀비 모드는요, 진짜 혁신적인 어떤 액션이었거든요. 무술 액션이었고. 근데 이제 세월이 지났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대비책을 누구나 연구를 해요. 그 약점도 드러났고, 그렇죠. 그렇다면 생각을 해보세요. 챔피언이 되기 위해서는 기존 무기 갖고 안 되는 거예요. 막연하게 내가 주짓수 잘하니까 주짓수 하면 되지. 이거 아니에요. 아이, 페더급 1위가 주짓수를 기본적으로 못할까요? 1위가 그냥 1위였겠습니까? 그러면 상대가 생각 못한 깜짝 무기가 필요한데 지금 경기의 살로에서는 깜짝 무기 한 개도 없어요. 그런 부분을 지적을 해줘야 되는데 사람들은 그냥 막 잘 싸웠다 끝. 아, 정말 멋있게 화끈하게 싸웠죠. 그런데 좀비는 챔피언 되고 싶다 하잖아요. 챔피언 되고 싶었던 사람이잖아요. 그렇다면 챔피언이 되려면 챔피언 될 수 있는 신기술을 무장된 상태에서 경기에 임해야 되는데 기존 기술 갖고 넘어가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창의적인 코치가 필요한 거죠. MMA를 많이 잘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장애 있는 건 아니거든요. 무술 창의성은 그거와 상관없어요. 그런 싸움 잘하는 거하고 코칭 잘하는 거하고 또 다른 거예요. 하여튼 아깝습니다. 챔피언이 안 돼서. 챔피언 됐으면 좋겠는데.